세계 사 대 겨울축제 중 하나인 화천 산천어 축제가 지난 일월 운영으로 팔백팔십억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발전연구원의 분석 결과인데요. 아직 보완해야 할 점도 적지 않았습니다. 박병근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화천 산천어 축제를 방문한 관광객은 사상 처음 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방문객의 거주 분포는 경기 인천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서울 이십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강원, 화천, 경상, 충청 순이었습니다. 동반 형태로는 가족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친구나 연인, 소규모 그룹 단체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방문객 증가는 경제 효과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외지 관광객 한 사람의 지출 규모는 평균 오만 구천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직접 경제 효과는 팔백팔십억 원, 생산 유발 효과 팔백십억 원, 고용 유발 효과는 천오백팔십육 명으로 분석됐습니다. 강원발전연구원 유영심 연구원은 축제가 커지는 만큼 생태라는 정체성과 화천이라는 향토성을 접목한 테마의 확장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축제에서 조금 어, 정체성을 좀 더 어, 새롭게 다져가는 그런 차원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어, 화천의 어떤 문화를 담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어, 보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반면 축제가 지역 상권에 미친 분석에서는 시가지 상인들의 만족도가 지난해보다 낮았고 시가지 발전 기여도 역시 전년보다는 하락했습니다.
오히려 많은 관광객이 오는 것보다도 멤버십 형태로 해서 실질적으로 화천 지역의 경제효과가 높아갈 수 있는 그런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여기에 따라서 어, 추진하는 것이 더 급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방문객들은 축제 상품의 다양성과 독특한 음식 개발, 산천어 투입량 증대 등을 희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외국인 방문객의 경우는 휴식 공간, 쇼핑시설, 통역 등에서 개선 의견이 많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MBC 뉴스 박병은입니다.